어, 하셈티비 원어성경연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염찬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어, 두 절을 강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읽어드리겠습니다. Εἰ δὲ πνεύματι ἀγήσεσθε, οὐκ ἔστε ὑπὸ νόμον. Φανερὰ δέ ἐστιν τὰ ἔργα τῆς σαρκός, ἅτινά ἐστιν πορνεία, ἀκαθαρσία, ἀσέλγεια. 어, 많이 익숙한 단어들입니다. 몇 번 반복이 됐던 것 같아요. 어, εἰ δὲ πνεύματι ἀγήσεσθε. 어, 제가 가로를 치는 것은 지금 구문으로 끊는 거거든요. 예, 요거는 이제 지금 가정을 하는 예, 종속절이에요. 그래서 어, A는 만일 뭐뭐라면 하고 이게 진짜 가정하는 거예요. 어, 대는 접속사, 그리고 어, 그러나, 그런데, 그래서 뭐 이런 의미를 나타내는 접속사예요. 그러니까 위에 절하고 연결이 돼 있다, 그걸 나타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πνεύματι, πνεύματι는 지금 영어로 치면은 이게 P 플러스 N이거든요. 에, 그래서 요거는 이 뒤로 와야 되는데 앞으로 왔어요. 요거는 강조가 된 거예요. 강조. 강조로 왔고, πνεῦμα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πνεῦμα는 성령이죠. 성령인데 어, πνεῦμα, πνεύματος, πνεύματι. 어, 그러니까 이건 삼변화 명사고요. 어, 중, 어, 중성이 아니고 남성, 여성, 단수, 삼격이에요. 삼격은 뭐뭇으로 또 혹은 뭐뭐에게, 어, 성령에게, 여기에 이끌린다 그런 뜻이니까요. 수동태니까 성령에게. 강조돼서 앞으로 나왔어요. 그 다음에 ἀγήσεσθε, 요 단어는 ἀγό라고 하는 동사예요. 여러분들 아고라라는 거 아나요? 에, 시장, 뭐 이끌려 나오다, 뭐 광장 그런 뜻인 것 같은데요. 어, 아고라 광장. 그래서 이거 인도하다, 데려오다, 이끌다.
그 다음에 가져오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미를 보고 읽어야 되겠죠? 예, 아곤데 아게스세, 에스세가 됐네요. 에스세는 오에스에이, 오메네테 우시, 능동태는 그렇고요. 수동태는 어, 오마이에 에타이, 오메사 에스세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거는 직설법, 현재, 중간태, 수동태, 이인칭, 복수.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수동태고요. 그래서 너희가 어, 이끌린다면, 인도되면 그런 뜻이죠. 예, 너희가 인도되면, 되어진다면 그런 뜻이겠죠. 예. 그러면 결과로 우쿠, 우쿠는 not이고요. 에스테, 에스테는 영어의 비동사의 이인칭 복수예요. 그래서 요거를 영어로 하면은 are가 되겠죠. 아, 어, 헬라어로 음, 네, 영어는 나중에 쓸게요. 요건 에이미 동사고요. 에이미 동사는 이다, 있다, 뭐 존재하다, 예, 되다, 발생하다는 어, 또 따로 있어요. 헬라어에서는. 예, 그래서 어, 요것도 보면은 어, 세나 테는 이인칭 복수예요. 이인칭 복수 너희예요. 어, 요거는 비동사에, 그래서 어, 요거랑 합치면 너희는 아니다. 일단 그런 뜻이에요. 근데 ὑπὸ νόμον, νόμον은 율법이죠. 예, 율법이고 νόμον 그랬으니까 νόμος니까 이거는 사격이네요. 단수 사격. 그래서 율법 아래에, 그러면 이다가 아니고 있다가 되겠죠. 있지 않다. 이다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율법 아래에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 뜻이니까요. 예. 그 다음에 십구 절 말씀. 파네라, 파네라는, 어, 파네라는 분명한, 명백한 그런 의미의 형용사예요. 형용사. 뭐뭐한. 여기도 대가 있네요. 이것도 끄집어내서 그런데 ἐστιν 그것은 분명하다. 일단 여기까지 해석을 하면 그렇고요. 근데 이건 형용사니까 주어는 요게 주어가 되겠죠. 예, 삼 인칭 단수. 자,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그렇고 ἐστιν인데, 그런데 요것도 복수고 요것도 복수고 요것도 복수예요. 그러면 어, 원래 ἐστιν이 오면 안 되고 에이씨가 와야죠. 에이씨는 에이씨. 여기도 에이씨가 Y 되는 거예요. 삼 인칭 복수. 그런데 지금 삼 인칭 단수가 왔어요. 어, 네, 여러분들 그렇게만 아시고요. 저도 충분한 설명을 해드릴 수는 없고, 아, 이게 복수들인데 지금 여러 개가 나열되어 있으니까, 아, 요건 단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 하나하나가 명백하다 이런 의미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예, 분명하지는 않아서, 예, 이렇게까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하여튼 그것은 분명하다 그랬는데 τὰ ἔργα, ἔργα는 행위, 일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τε τῆς σαρκός, 요건 τῆς는 뭐뭐의 이격이니까요. 어, 소유죠. 그래서 육체의 이 이격은 지금 우리가 보통 속격이라고 하지만 요거는 속격, 탈격 같이 쓰죠. 제가 볼 땐 요거는 탈격으로, 탈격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육체로부터 나온 그 행위들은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명백하다, 분명하다. 에, 육체 행위들이 뭐냐 그러면 그 육체 행위들에 대해서 그것들은 그리고 일일이 한 조항조항 지금 나열을 하고 있습니다. 육체 행위들이 뭐냐. 여기 갈라디아서에서 육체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죄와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이제 한 단어 한 단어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ἅτινα ἐστιν, 그것들은 뭐뭐이다. 그건 첫 번째 나오는 게 굉장히 그 헬라어에서는 중요하죠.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 육체의 행위 중에서 πορνεία. 바울이 생각할 때 육체의 그 행위, 일 가운데 죄악된 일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πορνεία 같아요. πορνεία가 뭡니까? 여러분들 포르노는 알아들으시죠? 영어에 예, 그거예요. 음행, 음란, 그 다음에 음란한 행위, 에, 그런 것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아니까 여성 단수 주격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어, 요게 그 에, 이, 르 여기 이오타죠. 요런 게 어미 바로 앞에 요런 모음들이 오면은 아변화를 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아, 아스, 아, 안, 아이온, 아이스, 아스. 아가 일격밖에 없죠. 그럼 요건 일격이에요. 그럼 요것도 일격이겠죠. 요것도 일, 일격이겠죠. 예, 똑같이 그렇게 보시면 돼요. 여성 단수 일격. 그러면 단어 뜻만 알면 되겠죠. 아카사르시아. 요거는 뭐냐면 더러움, 불결, 그 다음에 육체적인 불결, 예, 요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추잡함, 외설. 여러분들 그 대체적으로 그 특히 이제 남성분들은 그, 그 야한 농담들을 많이 하는데 그런 거, 예, 외설. 외설은 뭐죠? 예, 이건 공개적으로 그 어떤 그 성의 행위를 드러내는 거를 외설이라 그러죠. 이런 것들은 다 어, 성경적 관점에서 볼 땐 죄악입니다. 그 다음에 아셀게이아 나왔네요. 아셀게이아도 굉장히 많이 언급되는 단어인데 요거는 성적인 도착. 여러분들 성도착증 그러죠. 예, 특히 뭐 미성년자, 미성년에 대해서 그 성적 도착을 갖거나 아니면은 뭐 동성에 대해서 성적인 것을 느끼거나 그런 것은 다 도착이라고 우리가 봐야 돼요. 방탕. 그 다음에 여기는 폭력적인 그 성적 행위 이런 걸 갖다가 아셀게이아라 그래요. 그래서 포악한 해- 저기 어, 음행 이런 거를 말하는데 예, 우리나라 말로는 방탕함이라고 예, 성경에서는 번역을 하고 있어요. 예. 이런 것들은 다 제약들이고요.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까지 나열되는데 계속해서 이런 제약들이 나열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오늘 본문에 이어서 예, 강독을 지내도록 하겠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늘 여러분들도 어, 사도 바울처럼 어, 하나님을 위해서 숨쉬고 먹고 마시고 예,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그렇게 생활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